Guten Tag, ich heiße Juyoung in Korea und ich, ich heiße auch Julien in Deutschland <laughs> und freue mich, dass ich hier ähm, zusammen mit 닉 äh, das Video machen kann und freue mich alles.
오, 잘하는데 독일어?
<laughs> 부끄러워.
<laughs> 그건 독일 살았죠?
<laughs> 어. 독일 살았죠? 일 년 살았어요, 일 년. 독일에서 뮌스터하고 쾰른하고 쾰른하고.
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 아마 기대했던 영상 중에서 하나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처음으로 이 채널에서 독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독일하고 한국의 신기한 차이점 top 삼.
톱 삼 날씨. 날씨 확실히 달라. 제가 독일에 있었을 때 날씨가 너무 좋다는 걸 느꼈어요. 비가 좀 많이 오긴 했지만 그 조금씩 오고 말고 그러니까 괜찮았는데 미세먼지가 없어서.
음.
Als ich von Deutschland nach Korea zurückgekommen bin, meine Nase. 저 한국 왔을 때 바로 감기 걸렸어요. 코가 아파서.
음.
독일은 어.
근데 신기한 거, 서울만 벗어나면 공기가 되게 좋아요.
저희 살고 있는 양평도 확실히 아- 공기가 서울이랑 달라요.
Meine Top drei. 창문이 독일에서 다 엄청 투명하잖아요. 그러나 한국은 그냥 이 집처럼 다 다른 사람 보지 말게 투명한데 제대로 보이지 못하는 거 되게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너무 한국에서 집들 너무 가까워가지고 너무 쉽게 볼 수 있는데 독일에서는 좀 멀리 있어요.
맞아. 멀리 있어서 한국에서는 이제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해서 약간 몰카나 이런 거 좀 조심하게 남이 남이 못 보게 <laughs> 좀 그런 것 같아.
아, 그쵸, 그쵸. 뭘까? 아, 그러니까 특히 원룸에서 살면은 항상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지 않잖아요. 특히 혼자 살면 원룸에서는 자기 전에 침대 앞에서 옷을 갈아입는데 만약에 다 모이면은 어 민망하죠.
맞아, 맞아. 음. <laughs> 그러면 <laughs> 민망하고 막.
Top zwei.
톱 투 카페? 독일에서 조금 싸게 먹으면 zwei Euro.
음, 음.
근데 한국은 보통 vier Euro, fünf Euro?
아, 그러네요.
좀 비싼 느낌이 있어 저한테는.
가끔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커피 찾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맞아요.
막 대부분.
대부분 한 오천 원, 사천오백 원.
음. 진짜 비싼데 육천 원 하는 데도 있고 너무 비싸면
아, 그러니까. 그래도 카페 그렇게 많은 거 신기해요.
음, 확실히
한국에서 길 하나만 지나가면은 세, 네 개 있는 독일에서는 길 두 개야 하나.
가도 세 개, 다섯 개. 맞아.
<laughs> 그리고 카페 분위기. 독일에서는 밖에서도 많이 앉아요.
맞아요, 맞아.
한국에서, 한국에서 카페 가면 밖에서 앉는 경우 진짜 없어요.
거의 없어요.
거의. 그래서 독일에서 여름만 되면 다 밖에서 앉아고 커피 먹어요.
맞아, 저도 그래서 독일에 있을 때 밖에 앉아갖고 딱 선, 선글라스 딱 끼고 아하.
너무 좋죠. 예. 맥주 가격.
맥주 가격 genau.
식당에 가도 그리고 편의점 슈퍼마켓에서 가도 맥주 가격 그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맞아요, 맞아요.
독일에서 한국 소주 드시 또 비슷한 가격 살 수 있잖아요. 막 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이면 비싼 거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천 원으로 살 수 있고 그 천 원에도 이백오십 원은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요. 병 다시 주면 Pfand.
어, 판타하고
맞아요.
저는 톱 ein스를
제일 강하게 느꼈던 차이점.
일단 제가 첫날 도착했을 때 완전 저녁에 도착해서 다음날 아침이었는데 아침밥이 제일, 제일 큰 차이점이었어. 왜냐하면 아침밥이 일단 한국에서는 국, 밥, 반찬.
그냥 진짜 밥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독일에서는 빵에 버터 발라서 그냥 커피, 빵 먹고 그냥 일 바로 가고 학교도 가고 너무 그게 큰 차이점이었어.
네.
그래서 처음에 좀 힘들었지.
어, 그 차이점은 제가 잘 못 느꼈어요.
음,
왜냐면 저는 독일에서 그거밖에 몰랐지만 한국 왔을 때는 혼자서 살았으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 그렇게 아침밥 먹는 거는 꽤 늦게 알았어요.
음, 음, 음.
Mein Top eins ist das System für Müll. In Deutschland, wenn du Müll hast, vor jedem Haus gibt es eine große Mülltonne.
Genau.
Und da packst du einfach deinen Müll rein und zwei, dreimal die Woche kommt die Müllabfuhr und holt das ab.
음, genau.
Aber auch wenn da viel Müll ist, niemand weiß das, weil die Straße ist sauber, da ist eine Mülltonne, da weiß niemand, wie viel da drin ist. Aber in Korea, wenn du Müll hast, einfach auf die Straße, <laughs> vors Haus, auf die Straße.
아, ja. Gibt es keine Mülltonne.
막 쌓이고, genau. Das, als ich das erste Mal nach Korea gekommen bin, 깜짝 놀랐어, 진짜.
음.
어떤 카페 앞에서 막 쓰레기 이만해 많이 쌓이고 있었어.
어,
냄새가 엄청나고, 아이고 어떡하지?
맞아, 맞아.
Ich dachte, ich dachte, Korea ist sehr sauber.
Ja,
근데 그거 보고 약간 아, 좀 고민스러운데 치 같은 거 많을 것 같은데 막 그런 느낌인데 am nächsten Tag alles sauber. In, in Korea kommt die Müllabfuhr jeden Tag.
jeden Tag.
그래서 처음에 오면은 참 놀랄 수도 있어. 약간 쓰레기가 길거리에서 너무 많은.
음,
근데 그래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그냥 독일에서는 그냥 쭉 깨끗한 느낌이 있어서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독일 시, 시스템 너무 좋아.
전 재밌었어요.
저도 hat viel Spaß gemacht.
네. Viel Spaß. 여러분도 재밌었으면 또 어떤 비교 영상 또 어떤 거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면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고 한 번씩 좋아요 누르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음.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